안녕하세요, 유맥주입니다. 네, 여기는 튀르키예에 위치한 제가 다니는 헬스장이고요. 네, 오늘은 좀 중요한 일정이 있어서 어, 시간이 좀 촉박한데 그래도 짬내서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 그럼 Let's go!
Don't wanna sleep in, cause I got something to prove. I gotta take what I hate and finally make a move. I think of you and all the shit you don't do. Well, I'ma make hella sure that I don't become you. I have no regrets, yeah, I'll tie up my chest. I'll never forget what it's like to be in debt. Been stabbed in the back bed, I'll show you what happens. Pass me the mic and I'll show you with action. I feel this pain, you already know. Turn that to gains.
운동을 했으니까 단백질 보충을 해야 되겠죠? 제가 자주 가는 마트입니다. 여기 있다. 제가 마시는 프로틴 음료인데 코코아 마시고 단백질이 무려 이십육 그램, 단돈 천사백 원. 개꿀. 아우, 마음 같아서 고기를 좀 구워 먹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집에 계란이 있었나? 여기 튀르키예도 계란 서른 개에 한 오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이쪽 물가 생각하면은 뭐 그렇게 싼 거 같진 않습니다, 계란은.
Hoş geldin.
Merhaba.
Teşekkür.
Teşekkür ederim.
Ben teşekkür ederim.
여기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샌드위치 하나만 살게요. 어, 여기 있다. 노란색이었나 빨간색이었나. 두 개 먹어야지. 삼십 리라 나왔네요. 한국 돈으로 한 이천 원 정도 합니다. Teşekkürler. 짜라란. 여행하면서 느끼는 건데 외국 달걀은 이렇게 항상 흰색인 것 같아요. 한국이랑 다르죠? 외국 달걀 특징이 한국 달걀에 비해 상당히 비립니다. <laughs> 네. 그래도 달걀은 맛있어요.
되게 조촐하죠? <laughs> 튀르키예 자취생활. 그래도 운동하고 먹는 식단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음식들이에요. 네, 제가 빨리 먹고 나가야 돼서요. 나간 다음에 카메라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백화점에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제가 오늘 이 백화점에 혼자 온 이유가 뭐냐면 선물을 사러 왔습니다. 게다가 서프라이즈 선물로요. 어디 있냐, 어디 있어. 어, 여기 있다. 바로 있네. 이 모델이, 이 색깔이 튀르키예에 몇 년 만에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가격대가 좀 나가다 보니까 슬비가 좀 망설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몰래 슬비 신발 안에 봐가지고 사이즈를 알아왔거든요. 딱 이 사이즈로 이 모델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Uh, do you have this size? 어, 제발 있어라. 아, you don't have only this size? 어, 아, 작게 사면 맞을라나? 일단은 맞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사고 영수증 포함해서 나중에 바꾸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몇 군데를 돌아봤었는데 다 사이즈가 품절이라 어, 재고가 없더라고요. 지금 그나마 선물해 줄 수 있을 만한 거 찾긴 했습니다. 아, tamam.
Card?
예, pay for card. 혹시 모르니까 영수증은 꼭 받겠습니다. 아, teşekkür ederim. 후, 기분 좋구만. 역시 선물해주는 건 기분 언제나 좋은 것 같아요. 어? 어, 여기 갈라타사라이 샵이 있네? Hello. 슬비 언니 남자친구분 있잖아요. 이 갈라타사라이 완전 골수팬이시거든요. 제가 슬비 가족분들께는 카메라에 안 담았지만 선물을 다 드렸는데 안 그래도 어제 생일이셨어가지고 선물 하나 해드릴까요? 제가 그래도 받은 것도 많고 도움도 많이 받았는데 부담 가지시지 않을 정도로 하나 해드려야 되겠네요. 형님이 덩치가 있으시니까 X-large?
X large.
Yeah, X-large.
얼마지? 너무 비싸면 또. 오, 사백 리라? 괜찮다. 곧 이제 여름이기도 하고 디자인도 이쁜 것 같아요. 야, 얘, 얘로 그냥 바로 해야 되겠다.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것도 생일 선물로 딱이지 않을까. 또 너무 비싼 거 해드리면 대노하실 것 같거든요. 모든 분들께서 제 돈을 못 쓰게 하십니다. 또 갈라타사라이가 이번 튀르키예 리그 시즌 우승을 했다고 하네요. 이 얼마나 의미가 있습니까? 유맥주 센스폰 미쳤다. Teşekkür ederim. 바이바이. 지금 슬비를 바로 만나러 가는데 이 사실을 숨겨야 됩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준비를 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뭐냐면 어, 이건 슬비랑 같이 준비한 건데 오늘 슬비 가족분들 전부 모시고 이즈미르에서 유명한 한식당을 가요. 이미 예약은 다 해놓은 상태이고 가족분들을 어, 식당까지는 모셔야 되는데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제가 선택한 방법이 일단은 협찬이 들어왔다고 <laughs> 말씀드렸습니다. 사실 아니지만 뭐 이렇게라도 제가 해드리고 싶어서요. 그러면 어, 정신이 없네요. 슬비 만나서 카메라 다시 켜보도록 할게요. 이 녀석 어디 있는 것이야? Merhaba.
Anne?
Nasılsın?
İyiyim anne, sen ne yapıyorsun? Oo.
Merhaba.
Merhaba.
Merhaba. Ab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기세. 네 여러분, 저희는 지금 한식당까지 이동하고 있고요. 근데 한식이 좀 입에 맞으실까?
어, 좋아할 것 같은데? 어차피 내, 내가 가끔씩 이렇게 만들어서.
아 그치 그치, 그건 맞지. 오늘은 조금 다양하게 시켜보자고. 배 터지게 엄청 많이. 그냥 제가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고요. <laughs> 정말 이렇게 대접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좋은 자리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많아? 어, 많네. Gel gel. <laughs>
완전 좋다.
완전 좋다.
네.
와, 사람 진짜 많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헐, 뭐야. 야, 여기 떡이랑 고추장도 파네. 고추장이 이백칠십오 리라야? 거의 이만 원 돈이네요. 떡은 칠천 원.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아, 잘 지내고 있어요. 아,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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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사람 진짜 많다.
나 소떡소떡.
소떡소떡? 다 먹어, 다. 오늘 배 터지게 먹자고. 저분이 이제 코렐리 대표분이신 것 같은데 떼돈 버셨겠네요. 오빠는 지금 오고 계시는 거야?
Abim geliyor mu?
아.
Onu seviyorum. Senin yaptığın var ya. Evde yaptığın var ya.
일단 치킨을 좀 드셔야 될 거 아니야? 양념치킨 괜찮을 것 같아, 내 생각은.
Eniştesi anlıyor.
음. 아.
Your, your idea, which one uh, we can choice?
아, 오케이.
Yeah.
My recommendation is 떡볶이 is very delicious.
Hmm.
Yeah.
Soup?
아,
Hamur var içinde.
gibi.
Aa, Feray bunda kimbap.
Kimbap.
Zor yiyorsun anneciğim sen.
김밥.
Sushi.
Sushi'den farklı.
Farklı mı?
This is Korean traditional food.
Oh, okay.
양념치킨 하나랑 만두 하나, 그다음 불고기 하나, 닭갈비 볶음밥 하나. 소떡소떡.
Şeye kadar anca var.
먹어, 먹어. 괜찮아, 먹어.
Adamlar yaşamıyor ya.
먹어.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어머님이랑 언니는 김밥 못 드시지 않아?
Kimbap. Ee, ton balıklı olsa yerim ben.
참치면 먹을 수 있대.
참치면 참치김밥.
참치로? Peki şey tavuğun yanında bu şeyden çıkıyor mu çubuktan?
Tavuğun yanında salata şeklinde oluyor.
A- aradan şunu çıkart, şunu tut.
<laughs>
Şunu da sabitledim.
Ha, okey.
Bu sabit, bu oynamıyor, bu oynayacak.
일타, 일타 강사의 젓가락질 강의. <laughs>
Şey pardon, bir servis tabağı alabilir miyim?
기세, 기세, 기세. 오, 어머니 잘하신다. 안네, çok güzel, çok güzel.
O ne? Nohut.
오, 저기 완전 좋다.
Oo, çok iyi. 완전 좋다.
오, güzel. <laughs>
Var anne burada peçete.
오, 유자이드 되게 크게 나온다.
Başlayacağım.
부족하면 또 시키면 돼.
Bakalım ya.
아, 사장님.
<laughs> 사장님, 아, 예, 감사합니다.
이거 어떻게 먹는지 보여줄래?
Ben bence yapıyorum artık.
아, 쌈 싸는 거 보여주시는 거구나. 마늘 하나 올리고 쌈장 올리고 불고기 한 점 올려가지고. 쌈이 좀 크시다.
아, Korean style. You know, 하나 finish.
아, 하나 finish 한 입에. 아, 한 입에. 나, 나 먹으라고? 아니야, 아, 나, 나 먹어? 아, 그래.
맛있게 드세요.
야, 치킨도 나오고. 쌈을 이쪽으로 좀 빼자.
Aa, pardon. Bunu çıkarmayacağım.
Abi afiyet olsun. Afiyet olsun.
Sana da.
Afiyet olsun. Afiyet olsun.
Teşekkürler sana da.
<laughs> Afiyet olsun anne. <laughs> 맛있게 드세요.
Thank you.
Nasıl sarı yapıyorlar böyle?
İşte zerdeçal.
Şey, zerdeçal falan.
Aa, çok iyi.
가족분들 모두 잘 드시는 것 같아서 어, 다행이네요.
Türkiye'de temin edebiliyorlar mı?
Yemen lazım.
맛있어?
Çok kestaneye benziyor.
괜찮은 것 같아. 어, 맛은 한국에서 먹는 맛이랑 조금?
조금 달라.
조금은 다른데 근데 그래도 먹을만하고 맛있습니다.
Oo, vallahi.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달 만에 먹다 보니까 어, 막 웃음꽃이 막 피네요. 이렇게 다 하나하나 촬영하는 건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아서 가족분들이랑 이렇게 이야기 나누면서 한번 맛있게 먹겠습니다.
Kendi ocakları var böyle.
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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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맛있었어? Güzel mi? Çok güzel. Cüneyt abi,
Yeah.
I have something to give you.
Oh.
Wait a minute.
뭐 줄 거야?
어?
뭐 줘? 선물? 뭔데? 헐, 언제 샀어?
Gift?
İyi ki doğdun.
Oh.
<laughs> İyi ki doğdun.
Thank you so much.
Oo, herkes siyah şey almış sana.
Üzerinde ne var?
Çok
Güzel. Güzel mi abi?
Çok güzel.
<laughs>
Güle güle giy. Teşekkür ederim.
Abi güle güle kullan.
Çok teşekkür ederim.
뭐야, 너 뭐, 뭐야?
Bilgisayarı mı kırdın?
Bilgisayara bir şey oldu.
One more?
O ne?
Wow. Yeah, check.
아빠.
Ben
아까 이거 사느라, 아까 이거 사느라 늦었어.
Ha Zekeriya.
Beğendi ya ayakkabımı.
Evet.
아, 야, 봐.
Wow.
Oo, çok güzel.
Ay.
됐어? 자랑하면서. Teşekkür ederim. <laugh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몰라. 어이구.
안녕히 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거래님 마시세요.
감사합니다. 거리 맛있어요. 맛있었어요. Teşekkür ederim. 잘 신어. 한국에서 그런 말이 있는데, 그 신발 사주면 도망간다.
아,
너 내가 지구, 내가 우주 끝까지 잡으러 간다 내가. <laughs> 장난이고 가지고 싶어 했던 거니까.
감사합니다.
이쁘게 신으세요.
네.
그러면 이번 주에 살 뻔했던 거네.
어.
다행이다. 이, 이 정도면 서프라이즈 대성공인가요?
센스. 센스쟁이.
내, <laughs> 내 머리 이만해 보이고. <laughs> 안 그래도 머리 작은데 뒤로 가 있으니까 더 작아 보이네. 야, 그럼 내가 뭐가 돼? 여러분, 제 머리가 그렇게, 저 머리 진짜 안 커요.
네, 안 커요.
저 진짜 저 비율 좋아요. 근데 여러분, 여담이었고요. 오늘, 어, 가족분들 한식 대접도 잘 해드린 것 같아서 정말 기분 좋고, 또 추가적으로 슬비한테 서프라이즈 선물 이렇게 좋아해 주니까 아 진짜 행복하네요. 또 형님께도 선물 잘 해드린 것 같아서. 여러분, 저는 이제 이 슬비랑 가족분들 곁을 잠깐 떠나려고 합니다. 튀르키예 서쪽 불가리아를 시작으로 동유럽 여행 종주를 좀 제대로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에도 언제나 안전과 건강을 제일 우선으로 생각하면서 좋은 영상 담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금방 다녀오겠습니다.
여러분, 유맥주 여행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여행 마치고 다시 튀르키예로 바로 오니까 저랑 그때 다시 만나요.
네, 돈 많이 벌고 있으세요? 저도 많이 벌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해볼까요? 네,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이거?
어.
El sallayın. 안녕.